먼저 임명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. 임명장을 받을 1학년 4명의 임원들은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길 바랍니다.
임명장 1학년 A반 과대표 최희락. 위 사람을 2020학년도 20대 경찰경호학과 A반 과대표로 임명합니다. 2022년 9월 20 대전과학기술대학교 경찰경호학과장 박종원. 다음 진행하겠습니다. 임명장 1학년 B반 과대표 김현민. 위 내용과 같습니다. 임명장 총무차장 조은진. 위 사람을 2020학년도 20대 경찰경호학과 총무차장으로 임명합니다. 2022년 9월 20일 대전과학기술대학교 경찰경호학과장 박종원. 임명장 기획부장 오유진. 위 사람을 2020학년도 20대 경찰경호학과 기획부장으로 임명합니다. 2022년도 9월 20일 대전과학기술대학교 경찰경호학과장 박종원. 네, 1학년들, 임원들 다 일자로 서주시고요.
하나, 둘, 셋 하면 인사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인사.
다음 순서로는 박종원 학과장 교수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2022학년도 이제 2학기를 이렇게 맞이해서 우리 1학년, 2학년 학생이 한자리에 모여서 개강총회를 할 수 있도록 참 모여서 감사드립니다. 또 오늘 이렇게 이종혁 교수님 같이 함께 해주셨고요. 교수님이 많이 계시지만 우리 이제 지금 오후 5시인데 저희가 이제 2022년도 들어오면서 지난번에 제가 이제 1학기 때도 이제 우리 신입생 환영회를 또 실시했고 또 종강총회 후에 2학기 맞이해서 이 개강총회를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참 세월이 빨리 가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도 1학년들도 엊그제 입학한 것 같은데 벌써 2학기가 됐고, 또 우리 2학년들은 복학생도 있고 또 이제 1학년에서 2학년 올라간 친구들도 있습니다. 참 세월은 이렇게 빨리 가고 있는데 과연 여러분들 스스로가 얼마나 성장을 하고 있는가, 이것도 한번 우리가 매 학기마다 한번 점검을 공부를 하시면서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. 또 우리 교수님들도 참 많은 교수님이 계신데 저도 참 우리 교수님들 뵈면서 참 굉장히 열심히 강의도 하시고 또 교육도 하시는구나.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유튜브 이제 우리 UCC를 또 만들었고요. 다 보셨겠지만 또 학과 홍보 동영상도 지금 계속 이제 올리고 있습니다. 그런 걸 볼 때마다 오늘 우리 이제 학생들이 이제 홍보 관련 학생들이 있어서 참 제작도 잘 하고, 또 우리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수업한 장면을 제가 그 영상을 보면서 참 우리 학생들 참 대단하다. 많이들 피곤할 수도 있고 이렇게 참 공부하면서 여러 가지 과목들을 공부하실 텐데, 하여튼 여러분의 꿈을 잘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또 하루하루 또 한 학기를 또 화이팅하면서 시작하고요. 또 우리가 한 학기를 잘 보냈을 때 여러분의 꿈이 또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는 그런 또 한 학기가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건강을 항상 잘 유지해 주시고, 여러분들이 지금 코로나가 아직 완전히 종식된 건 이제 아니잖아요. 또 다른 이제 많은 위험 요인들이 저희 앞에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의 어떤 생활 태도와 또 학습 태도와 또 여러분의 성적, 또 취업에 대한 그런 목표를 잘 이룰 수 있도록 한 학기 동안 열심히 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